자, 고삼 구월 모의고사 자, 십일 번 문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킨다 할 때는, 자, 우리가 어, 요런 식, 그러니까 변수에 x가, 그러니까 적분 구간에 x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두 가지를 쓰죠. 두 가지. 자, 아래 끝과 같은 x를 집어넣게 되면 요 값은 얼마가 된다? 영이 된다. 그지? 그래서 어, x에 일을 넣어야 되고, 자, 그리고 양변을 또 미분하는 거. 자, 미분과 대입 두 가지를 쓰게 된다는 거고, 자, 일단 그러면 첫 번째 양변을 미분해 봅시다. 자, 곱의 미분법을 해야 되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x f prime x가 돼. 자, 미분을 해주게 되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, 자, 상수는 없어지지, 그지? 자, 얘도 없어져, 그지? 자, 얘, 아, 얘는 미분하면 누가 돼? 얘는 에프엑스가 되잖아, 그지? 자, 없어집니다. 자, 양변을 x로 나눠주면 f prime x는 육 엑스 플러스 이 에이가 되지. 자, 식 일단 어, 만들어 두고, 자, 이제 양쪽에 일을 집어넣어 봅시다. 일을 집어넣게 되면 에프 일은, 자, 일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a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되잖아. 얘는 영이 되고, 그지? 자, 문제는 어, 이 값이 우리가 얘랑 같다는 건 알아, 그지? 근데 지금 얘를 또 모르잖아, 그지? 자, 얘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 요 아래 끝에 영이 있지, 그지? 그러면 영을 넣어줍니다. 자, 영 나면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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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에이. 자, 영을 집어넣게 되면 플러스 일에서 영까지 에프티 디티가 되지. 자, 아래 끝과 윗끝의 위치를 바꿔주면 마이너스가 되잖아, 부호가. 자, 넘겨주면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 디티는 삼 에이가 돼. 자, 얘가 에프 일이었어, 그지? 그럼 얘가 삼 에이가 된다는 거야. 없어지고 이를 넘기면 a는 마이너스 이다. 자, a 값 구했어. 자, a 값 구했으니까 이제 식을 찾아줘야 되잖아, 그지? 자, 식이 그러면 도함수식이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. 자, 적분합시다. 부정적분은.
자, 육 엑스 마이너스 사 디엑스다. 자, 적분하게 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c가 돼. 적분상수를 우리가 몰라, 그지? 자, 이 적분상수를 구해줘야 돼. <clears throat> 자, 적분상수는 어, 어디서 구해준 거냐? 자, a 값은 찾았고 적분상수 c를 찾아야 되는데, 자, 요게 지금 에프엑스식이야, 그지? 에프엑스식. 자, 에프엑스에 어떤 값을 집어넣었을 때 나올 수 있는 값. 자, 여기 봐봐. 에프 일이 있지. 에프 일이 삼 에이였잖아. 그러면 에프 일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거든. 그러니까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육이 돼야 돼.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육. 자, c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자, c 완성했잖아, 그지? 이제 삼을 집어넣고 계산한 후에 a 값과 계산해주면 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자, 계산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자, 미분, 양변 미분해주는 거, 그리고 적분 구간 안에 x가 있기 때문에 아래 끝과 같은 일을 대입해주는 거 시간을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아래 끝에 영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영을 집어넣어서, 그러니까 여기도 영을 집어넣어서 우리가 a 값을 찾아줘야 돼요. 자, 이게 조금 어, 여기서 연결이 안 될 수가 있어. 그 부분을 잘 캐치하셔야 된다.